유진이는 오후 다섯 시에 오 킬로미터 떨어진 영화관을 향해 출발했대요. 자, 유진이네 집이 있어요.
너무 혼나죠.
영화관이 있어요. 여기가 몇 킬로미터 떨어졌다고요?
키로.
오 킬로미터. 거리가 오 킬로미터예요. 거리가, 거리가 오 킬로미터 떨어진 집을 향해 출발을 했는데 처음에는 삼 킬로미터로 걷다가 제과점에서 빵을 이십 분 동안 샀어요. 아, 그냥 가지 좀. 중간에 뭐가 있어요? 제과점이 있어요. 제과점에서 시간을 얼마 보냈어요? 이십 분을 소요했어요. 그 다음에 육 킬로미터로 뛰어서, 자, 여기는 시속 얼마? 시속 처음에 얼마? 시속 삼 킬로미터. 그 다음은 시속 얼마? 시속 육 킬로미터를 뛰어서 몇 시에 도착했대요? 다섯 시에 출발했는데 결론적으로 여섯 시 삼십 분에 도착을 했다고 합니다. 저 정도 누가 걸어가냐? 야, 씨, 오 킬로미터를 걸어간다고?
와, 씨.
여, 여기서 출장소도 오 킬로미터 안 나올 것 같은데? 근데 출장소까지 안 걷지 않나?
거예요.
<laughs> 아, 예.
자, 뭐가 문제일까요? 뭐가 X일까요? 집에서 제과점까지의 거리가 X, 제과점에서 영화관까지의 거리가 Y가 되는 거야. 알겠니?
야, 평택대까지 걸어가는데?
집에서 제과점까지의 거리가 X, 제과점에서
평택대.
설빙에서부터.
조용히 안 하냐? 김방장 조용히 안 시켜?
너 조용히 하자.
영화관까지의 거리가 Y가 됩니다.
떠들면 혼나.
자, 그럼 첫 번째 식은 뭐가 돼요? 첫 번째 식은 X 더하기 Y는 오가 되는 거죠.
X 더하기 Y는
두 번째 식은 지금 주어진 게 시간이죠?
오분의 오분의 X.
그럼 시간으로 식을 세워야 되죠?
오분의 X?
그쵸?
그렇죠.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죠.
오분의 X. 네.
삼분의 X 아닐까? 여기서 오는 거리인데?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처음 걸린 시간은 삼분의 X
아니, 떠나, 떠나. 너 조용히 해. 너무 시끄러워.
쌤한테 뭐 말을 하는 건데 그것도 말을 하면 안 돼.
더하기, 조용!
나 반장이잖아.
조용! 아, 좀 환 좀, 환 좀!
너무 조용히.
조용히 해.
조용!
너무 조용히.
그냥 반자 선생님 하면 안 돼요?
삼분의 X지? 삼분의 X지?
네.
그 다음에 시간이 이십 분이지?
네.
중요한 게 뭐야? 여기다 이십이라고 써?
아니죠.
안 되지. 단위가 시간이잖아.
삼분의 일이요.
그렇지. 육십 분의 이십이니까 삼분의 일. 그 다음에 시속 육인데 거리가 Y야. 그럼 얼마? 육분의 Y 해서 얼마 걸렸어?
육분의 Y. 한 시간 반이요.
한 시간 반. 그러니까 얼마라고 써야 돼?
이분의 삼이요.
이분의 삼. 일 점 오, 이분의 삼 이렇게 써야죠. 맞아요.
네.
아, 분수 되게 싫으네.
육으로 곱해요.
육을 곱해버릴까요? 그러면 이엑스 더하기 이 더하기 y는 구.
이 엑스 더하기 구.
그러면 x 더하기 y는 얼마고?
오가 되고 이엑스 더하기 y는 얼마가 돼?
칠.
칠이 돼. 위에서 아래를 빼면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이, x는 이가 되고 그럼 y는 얼마가 되는 거야? 삼이 되는 거지.
이 킬로미터.
그러면 유진이가 삼 킬로미터로 걸은 거리는 요거 x 얘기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몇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가 답이 되는 거지.
이 킬로미터.
알겠나? 너 항상 거리 속력 문제는 뭘 맞춰주는 게 중요합니까? 요거 아까 시간 단위 이십 분은 삼분의 일로 총 한 시간 반 걸렸죠? 그걸 이분의 삼으로 이렇게 시간 단위를 맞춰주는데 내가 뭘 기준으로 맞춰주라 그랬지? 속력을 기준으로. 얘가 지금 시속이잖아? 그러니까 단위를 시간으로 맞추는 거야. 근데 얘가 만약에 분속으로 나왔잖아? 그럼 단위를 미터로 맞췄을 거야. 알겠냐? 됐습니까?